안녕 친구들, 다인튜브예요. 오늘은 저저저저저저 개구리가 갖고 놀아보네요.
두두두두두.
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자, 일단 페트병이 필요한데 페트병 좀 잠깐만요. 페트병 좀 가져와 주세요. 페트병이 없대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이 탱탱볼 이게 어떻게 됐냐면 원래 이게 조그만 돌멩이가 됐고 딱딱한 거였는데 물에 담겨서 하룻밤을 잤더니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게 한 봉지 이러면 커지면 이렇게 된답니다. 알겠죠? 자, 이 대양 개구리알을 갖고 놀아볼 건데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고! 오, 잠깐만요, 친구들. 봐봐요. 오. <laughs> 아, 이한이와 함께, 알겠죠? 제발 구독자가 많게 해주세요. 오늘 좀 웃기게 해볼게요.
어디죠? 어디죠?
이게, 아이! 엄마, 페트병 좀. 이거를 이번에 비닐, 근데 좀 으깨볼 거예요. 이 개구리 알을 모두 으깰 거예요. 그래서 비닐을 주먹, 이거를 이렇게 반을 잘랐죠?
이안아,
해서
야, 있죠?
이 으깬 거는 딱 넣어주고 몇 개만 으깰게요.
이안아, 야, 얘 약 먹고 놀자. 야니,
어?
오빠 커트해줘요.
이 개구리 알을 으깬 걸 이 통 안에.
이안아.